야, 야, 야옹. 너 누군데? 야, 너 어디 있다고 뭐 그냥 막 뭐 아무 데나 막 달라들어. 아무한테나 막 달라드네 이거. 어? <laughs> 갑자기. 야, 너 어디 있다가 나왔어? 이거 막 또 비빌라고 이거. 너 이 새끼야, 너 막 비빌라고 하네 이거. 길고양이 너. 아, 이거 <laughs> 미안해. 오랑지 살랑살랑. 냐옹. 나비. 밥은 먹고 다니냐? 나비야, 밥은 먹고 다녀? 응? 이게 왜 자꾸 비벼? 이거 비빌라고 그래. 비빌라고 그래. 아이, 자꾸 비빌라고 그래, 이놈이. 이놈아. 아, 나 순하네. 집고양이 같은데. 순하네. 응? 야, 이놈아. 잠 안 자고 뭐대요? 여기 귀는 여기 왜, 여기 귀는 또 잘렸네, 이거. 이거. 아이고. 참. 야. 간다이. 엉아 간다이. 엉아 안녕히 계세요. 엉아 갈 거야. 빠이빠이. 빠이빠이. 냐옹. 우리 집 올라고? 예? 이게? 뭐 하는 거야? 뭐야? 뭐 하는 거야, 이거? 뭐 하는 거야? 엥? 엥? 응? 밥 먹고 다녀. 가야 돼. 응.